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 시민 어린이교회 친구들 잘 지냈나요? 김기문 목사예요. 오늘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함께 예배드려요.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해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전달되게 하시고 그 전달된 것이 우리의 삶으로 실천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말씀을 진지하게 듣게 하시고 그 진지하게 들은 말씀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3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대표로 읽어볼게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15장 13절 말씀. 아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항상 하시는 그분 이야기 해주세요. 그분 말이냐. 그래, 좋구나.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구나. 그때도 지금처럼 유월절이었지. 우리는 그분과 함께 다락방에 모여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고 있었지. 그런데 갑자기 그분께서 대야와 수건을 가지고 오시더구나. 대야와 수건이요? 손을 씻으려고 가지고 오신 건가요? 아니란다. 우리들의 발을 씻겨주셨지. 네? 발을 씻겨주셨다고요?
아니, 할아버지는 그분의 제자이시잖아요. 어떻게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을 수 있죠? 아니, 발을 씻는 건 보통 노예들이나 하는 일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천한 이방인 노예들이요. 그래, 원래는 그렇지. 하지만 그분은 우리에게 직접 행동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야. 그래서 직접 스승님이신데도 우리의 발을 씻겨주신 거지. 한 명 한 명 씻겨주셨는데, 너 베드로 할아버지 알지? 베드로 할아버지가 뭐라 했는지 아니? 오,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제 발을 씻기실 수 없습니다. 아니, 스승이신 주님께서 어찌 제 발을 씻기신단 말씀입니까? 하, 베드로 할아버지 답네요. 그래서 그분은 뭐라고 하셨어요? 베드로야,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는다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단다. 왜 주님께서 씻겨주시지 않으면 주님과 상관이 없는 건가요? 그것은 단순히 씻겨주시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기 때문이지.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을 그렇게 보여주신 것이란다. <laughs> 베드로 할아버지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자 또 뭐라고 했을 것 같니? 그는 이렇게 얘기했단다. 그러면 이 제 손과 머리도 좀 씻겨주십시오. 오, 역시 베드로 할아버지. 그래서요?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하셨나요? 이미 목욕한 사람은 발밖에는 씻을 것이 없단다. 깨끗하니라. 이미 목욕을 했다고요? 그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두 깨끗하게 되었단다. 우리가 뭘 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갚아주셨기 때문이지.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목욕을 한 것과 같단다. 내가 나를 보기에 죄인인 것 같고 아주 나쁜 것 같지만 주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셨지. 내가 목욕을 해야 할 큰 죄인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발만 씻으면 된다고 말씀하신 것이지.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지만 계속 죄를 짓지 않느냐. 그럴 때는 늘 주님께로 가서 발을 씻어야 해. 주님, 제가 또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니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말이지. 그러면 늘 우리의 발을 씻겨 주신단다.
아, 그렇구나. 예수님께서는 발을 씻겨주시고 뭐라고 하셨나요? 그렇게 말씀하셨지. 내가 스승으로 너희들의 발을 씻겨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다고 말이지. 서로의 발을 씻겨주라고요? 그렇단다. 내가 주님 앞에 발만 씻으면 되는 사람인 것처럼 내 주변의 사람들 역시도 발만 씻으면 되는 사람이란다. 내 눈에 보기에 밉고 싫고 짜증이 나고 안 좋은 모습만 보일 수 있어도 그 사람 역시도 발만 씻으면 되는 사람이란다. 우리는 정말 정말 큰 죄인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시기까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지. 우리는 그 사랑을 가진 사람들이란다. 그 사랑으로 우리도 내 앞에 작은 죄를 지은 자들, 발만 씻으면 되는 자를 용서해 주는 것, 그것이 서로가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란다. 아, 그렇군요. 어렵지만 해볼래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요. 그래, 아주 좋은 생각이구나. 너의 말대로 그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야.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 일은 아주 쉬운 일이기도 하지. 쉬워요? 그분은 그날 밤 우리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며 이런 말씀도 하셨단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란다. 사람이 내 안에 살고 내가 그 안에 살면 많은 열매를 맺는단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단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그 가지라고요? 그렇단다. 우리가 맺어야 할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열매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열매이지. 그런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열매를 맺는 방법은 딱 한 가지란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이지. 그러면 우리는 저절로 예수님 닮은 성품을 맺을 수 있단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가 열매 맺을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말씀하셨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요? 그렇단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지. 우리는 원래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지어졌지. 하지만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그 모습을 잃어버렸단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닮은 모습이 된다면 하나님 닮은 모습이 되는 거야.
혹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지, 그렇고 말고 그 말이 정답이란다. 그런데 로마 사람들이나 유대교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혀도 그래도 우리는 사랑해야 하나요? 그날 밤 그분의 말씀이 생각나는구나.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명령하는 것을 너희가 실천하면 너희는 내 친구다. 그렇게 말씀하셨지. 그런데 주님은 이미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에 목숨을 버려주셨단다. 우린 이미 그 큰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그분의 뜻을 따라야 하지 않겠니? 그분은 늘 말씀하셨지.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이야. 알겠어요, 요한 할아버지. 우리 엄마와 아빠를 빼앗아간 로마 사람들이지만 용서하고 사랑해 볼게요. 예수님께 꼭 붙어서요. 친구들 잘 보았나요? 오늘 목사님이 해야 될 이야기를 요한 할아버지가 다 해버리셔서 오늘 목사님 짧게 할게요. 자, 우리 이번 달 동안 우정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오늘은 주제가 우정은 빼기이다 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15장 13절 말씀. 아멘. 얼마 전에 어떤 드라마에서 어떤 인물이 이 대사를 하고 그리고 그러니까 성경 구절을 대사로 하고 실제로 그렇게 실천해서 엄청 유명해진 성경 구절이기도 합니다. 덩달아 같이 유명해졌는데, 자, 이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더 큰 사랑이 없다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이 말씀 그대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어 주셨죠. 우리의 가장 큰 친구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세상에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는다고 하셨죠. 우리가 다른 친구에게 좀 잘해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더 나아가 내 것을 내어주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은 아주 어려운 일이죠.
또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정말 용서하고 사랑한다는 것은 정말 정말 하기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 일은 어렵기도 하지만 쉽기도 해요. 내 힘으로 하면 할 수가 없어요. 아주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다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물론 한 번에 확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친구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은 어렵겠지만 우리가 예수님께 계속해서 붙어 있는다면 조금씩 조금씩 용서하고 사랑하는 모습, 예수님 닮은 모습이 되어 갈 거예요. 그래서 우정은, 아니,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법은 빼기예요. 나를 빼고 나의 힘을 빼고 내가 하려고 하는 노력을 빼고 내가 하려고 하는 생각을 빼고 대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그때 정말 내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목사님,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죠? 좋은 질문이에요. 담임 목사님이신 우리 이종관 목사님께 우리는 항상 배웠죠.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울산시민교회 친구들이라면 자다가 찔러도 나올 만큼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것들이에요. 무엇이죠? 무엇이라고요? 말씀, 기도, 회개, 순종이에요. 그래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뜻을 찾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살지 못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서 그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을 반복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죠. 그렇게 붙어 있다 보면 우리는 점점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요. 친구를 예전에는 미워했지만 조금씩 조금씩 용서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끝내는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나요. 그런 친구들, 내가 지금 예수님의 모습을 닮지 못했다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다고 자기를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요.
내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겠구나. 이 생각을 일단 먼저 가지고, 이 목표를 먼저 가지고, 근데 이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 붙어 있을수록 붙어 있으면 되는구나. 자, 이렇게 또 생각을 한 다음에 예수님께 붙어 있으려면 뭡니까? 말씀, 기도, 회개, 순종, 이것을 계속하면 되는구나. 자, 이 마음을 품고 살아가면 돼요. 아, 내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말씀, 기도, 순종, 아니, 말씀, 기도, 회개, 순종, 미안해요. 말씀, 기도, 회개, 순종을 할 때, 아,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겠구나. 자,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살다 보면 내가 자연스럽게 예수님 닮은 열매, 예수님 성품 닮은 열매를 맺어서 언젠가는 내가 미워하는 저 사람 용서할 수 있구나. 내가 내 것을 남에게 잘 내어주지 못하는데 언젠가는 내어줄 수 있구나. 자, 그렇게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지금은 친구들, 아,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구나. 말씀, 기도, 회개, 순종으로 붙어 있어야겠구나. 요것만 생각해서 그렇게 붙어 있어서, 예수님께 잘 붙어 있어서 예수님 닮은 성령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우리 예닮 키즈들, 드림 키즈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남을 사랑하고 또 사랑해야 되는데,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내 것을 내어주고 또 용서하고 사랑하는 일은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 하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말씀, 기도, 회개, 순종으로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성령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웃을 사랑할 때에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하겠다는 것을 다 빼고 예수님께 말씀, 기도, 회개, 순종으로 붙어 있으므로 예수님 닮은 성령의 열매들을 맺길 원하는 이곳에 모인 모든 예닮키즈 친구들과 드림키즈 친구들과 교육 목자님들과 학부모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복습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자, 우리 지난주 문제 뭐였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할 자로 세우셨으나 자신은 말을 잘 못한다면서 거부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모세였죠. 우리 친구들이 너무 어렵다고 얘기해서 모세님 객관식으로 바꿔드렸어요. 괜찮았나요? 자, 우리 예닮키즈 친구들 가운데 또 뽑아보겠습니다. 자, 박소피아 친구, 정은별 친구, 김태산 친구, 자, 2명 남았죠? 2명. 자, 박시은 친구, 조선미 친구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 문제 뭐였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가 자신은 말을 잘 못한다고 말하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도와줄 사람으로 누구를 세워주셨는가? 아론이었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잘 맞춰주셨는데요. 자, 으쌰. 자, 5학년 노하늘 친구, 4학년 구채은 친구, 자, 2명입니다. 5학년 조현성 친구, 6학년 구채린 친구, 이제 마지막 한 명입니다. 아이고. 자, 5학년 김혜빈 친구 축하드립니다. 자, 특히 그 양육원 친구들 상품이 조금 늦어도 좀 참아주세요. 가고 다른 것으로 어떻게든 드릴 테니까 조금만 참아주세요. 자, 복습게임. 오늘 복습게임들은 이제 또 그 링크를 타고 남겨주시면 또 뽑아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고 시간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이 고난주간이 시작되죠. 오늘 사실은 종려주일인데 고난주간이 시작되죠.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일주일이에요. 우리가 매일매일 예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해야 되는데 특별히 이 고난주간은 더더욱 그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정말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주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야 돼요. 우리 함께 웹라디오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를 들으면서 매일매일 예수님을 생각하는 시간을 같이 갖기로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학부모 밴드에 이 음악 같은 게 저작권이 좀 있어서 학부모 밴드에 이제 이 웹라디오 파일을 올릴 테니까 그것을 통하여 매일매일 들으시고 우리 일주일 동안 예수님을 생각하는 그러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계속해서 코너 중에 코너 같은 그러한 기분인데, 목사님한테 질문이 지난주에 목사님 좋아하는 그룹이 있다고 하니까 목사님 좋아하는 그룹 핑클이죠. 아직 목사님이 참 마음이 젊다는 걸 친구들이 모르시고, 목사님 좋아하는 그룹이 있지만 밝히진 않겠습니다. 목사님 좋아하는 그룹은 이름이 4글자예요. 팬덤 이름은 3글자고 거기까지만 얘기할 거예요. 더는 얘기 안 하고. 자, 있어요. 얼마 전에 음반도 내고, 네, 어쨌든간. 자, 목사님 잘하는 운동이 뭔지 물어봤는데, 목사님 잘 생각해보니까 운동을 잘 못하지만 좀 칭찬받았던 운동이, 첫 번째는 이 마루 운동. 지금 마루 운동 안 하요? 뜀틀 넘고 하는 그런 운동. 목사님 예전에는 엄청 말랐었어요. 엄청 말랐었어요. 계속 이 체중이 몇 킬로냐고 물어본 친구들이 있던데, 목사님 고3 때까지만 해도 한 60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엄청 말랐었는데 그때는 마루 운동을 엄청 잘했었어요. 그리고 잘하는 운동이 목사님 검도 배울 때 항상 관장님이 잘한다고, 또래들 중에 제일 잘한다고, 물론 정말 고수들 말고 같이 배우는 <laughs> 사람들 중에서 좀 잘한다고 그렇게 칭찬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정도. 자, 또 질문이 뭐였더라? 목사님 탕수육은 부먹파인가요? 찍먹파인가요? 목사님 압도적으로 찍먹파입니다. <laughs> 네. 부먹파 친구들 싫어하지 말고 어쨌든 찍먹파예요. 자, 또 목사님은 어떤 고기를 좋아하나요? 뭐더라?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중에 뭘 좋아하나요? 목사님은 오리고기를 좋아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질문들을 사실은 좀 라디오에다가 해주면 좋겠는데, 친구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라디오에 많이 응모해 주세요. 사연을 좀 길게 적어주면 좋겠는데 다들 짧게 적어줘서 어쨌든 살려서 라디오 해볼 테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거 많은 사연을 응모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봐요. 아니다. 또 보는 게 아니라 라디오에서 계속 봐요. 알았죠?